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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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수업은 <laughs> 오늘은 장미를 가지고 또 다른 디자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안 그래도 장미에 약간 꽂혔나 봐요. <laughs> 오늘 장미를 할 때 다양한 장미 중에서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장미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장미를 또 고를 때는 똑같은 크기의 얼굴 크기보다는 하나는 좀 큼지막하고 그 다음에 그거랑 비슷하다. 그럼 칼라를 조금 다르게 해보고, 그리고 뭐 작은 거, 뭐 이런 식으로 크기나 아니면 얼굴의 형태, 음, 칼라 이런 것들을 조금 다르게 어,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준비를 하시면 더 재미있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꽃다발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음, 오늘 가장 큰 장미는 이런 퀵샌드 장미라고 하면은 이 옆에 조금 더 이 결이 다른, 크기가 조금 다르고 컬러도 다른 이런 아이들도 준비를 해봤어요. 아니면 여기 빅토리아 드림이라는 이런 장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이거랑 컬러가 비슷하지만 위에 부분의 얼굴의 형태가 달라요. 결이 다르죠? 어, 이런 것들 좀 다르게 간다거나 아니면 이런 부부젤라 같이 얼굴이 조금 더 작고 컬러감이 좀 다르게 이런 종류로 한 네 개에서 다섯 가지 아니면 한 네 가지, 세 개는 조금 단조로울 수도 있을 것 같지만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그리고 혹시나 해서 제가 샤만트 장미를 조금 준비를 하기는 했는데 조금 더 작은 아이들 준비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수국 준비했습니다. 제일 예쁘게 핀 아이들을 이렇게 다리 좀 제거하고 옆으로 놓고, 수국은 그냥 스펀지 역할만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씩 뭐 보이는 거는 상관없지만 수국이 도드라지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옆에 이런 빅토리아 드림 같은 장미로 함께 퀵샌드의 이 줄기는 이파리 너무 커서 제거를 다 하고, 그리고 앞쪽에 한 번 더 이제 밑에 퀵샌드 줄기가 안 보이게 지금 빅토리아 드림의 장미를 가지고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장미와 장미 사이를 조금 벌려주게끔 작은 장미로 그 사이에 약간 채워주고, 다시 밑에 들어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그룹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가브레 부부젤라. 사실 제가 지금 오후에요. 이거 빨리 찍으려고 밥 먹자마자 준비를 해서 한 시 반에 이제 찍으려고 했는데, 영상을 찍고 있는 와중에 오빠가 서울 왔다고 인사차 그냥, 그냥 내려가기 그래서 전화했다 하길래, 아니 왜 그냥 내려가, 그냥 여기 한번 와라. 그래서 오빠가 제가 오픈 이래로 처음으로 서울에 저의 작업실에 왔거든요. <laughs> 그런다고 못 찍었어요. 못 찍고 좀 날씨가 그 사이에 조금 흐릿해졌어요. 아, 그래도 못 찍었지만 어, 한 번도 못 보다가 이렇게 시간 내서 오니까 너무 좋네요. 어? 어떻게 우연찮게 오려고 하면 또 막상 못 오고 시간이 많이 걸려서 잘 안 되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저희 작업실에 오빠가 방문을 해주어 기뻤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뒤쪽에다가 할게요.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뒷면을 바라보는 곳에 꽃들이 약간 그룹핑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좀 가능한 꽃들을, 작은 꽃들의 얼굴들을 이렇게 지금 이쪽에 모은 것처럼 뒤쪽에도 부부젤라 이 미니를 가지고 약간 모아주듯이 이렇게 지금 밑으로 작은 꽃들을 다른 큰 줄기의 그 불편, 좀 안, 보기 안 좋은 것들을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서 숨겨줍니다. 이렇게 밑으로. 아, 부부젤라는 왜 이렇게 가시가 많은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밑으로 작은 줄기 잘라져서 좀 짧은 줄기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가려주는 역할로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가 제가 클레마티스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줄기는 아직 풀지를 못했는데 여기다가 다양한 덩쿨의 이 느낌을 같이 살려보려고 합니다. 이 안에 이제 줄기가 보이는 것들 사이에 이렇게 넣고 그 옆에 클레마티스를, 얼굴에 클레마티스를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게 축 떨어지지 않도록 덩쿨에다가 약간씩 걸어서 떨어지게끔 잡아주고 클레마티스 넣고, 클레마티스 얼굴을 어떻게 가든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내가 넣고 싶은 위치에서 각도는 이 생긴 것 그대로 이용을 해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옆에 또 와이어 클레마티스가 있으니까 그냥 지금 클레마티스가 거의 <laughs> 막바지잖아요. 그 막바지에 제대로 한번 이렇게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벨 클레마티스네요. 벨 클레마티스도 돌려서 그리고 이 사이에 phlox 조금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hlox는 채워주지 않고 바깥으로 약간씩 살짝살짝 이렇게 뺄 거예요. 그래서 옆으로 이런 식으로 쪽에도 어? 클레마티스 보라 색깔이 있네요. 이거는 포인트로 위로 올려서, 올려서 얘를 포인트로 시키는 게 아니라 안 보이는 곳에다가 포인트로 싹 그냥 가겠습니다. 이렇게. 저의 스타일로 만들어진 장미 꽃다발입니다. 네, 수국 거의 잘 안 보이죠? <laughs> 그렇다고 수국을 막 뭉개서 부러지게끔 쓰는 건 아니고요. 말 그대로 이 스펀지 같은 역할이거든요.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중간에서 꽃들을 잘 이렇게 공간 공간 채우기를 잘 해주셔야 안에서 부러지지 않고 오랫동안 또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 이제 묶습니다. 아이고, 오빠가 갑작스럽게 <laughs> 서울에 와가지고 어, 제때 못 찍었지만 오늘 뭔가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오빠가 <laughs> 용돈을 주고 갔어. <laughs> 제가 카메라를 바꿀 생각인데 그 카메라 바꿀 때 그 돈 또 같이 써야 되겠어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laughs> 조금씩 부모님한테 용돈 받은 거를 그냥 그때그때 필요할 때 썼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부모님이랑 이렇게 가족들이 이렇게 준 돈은 일부러 안 썼어요. 꼭 필요한데 쓰고 싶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카메라를 딱 바꿀 거라서 그 카메라 바꿀 때 어, 보태 쓰려고요. 그러면 왠지 오랫동안 제가 평생 거의 쓸 거니까 소중한 곳에 쓴 것 같아서 더 뿌듯하게 한 것 같아. 그, 그러려고 계속 놔둬놨거든요. 뭐 살 때마다 아, 이걸 내가 평생 가지고 있을까? 평생 가지고 있을까? 아니야. 그러면 그 돈 쓰지 말자. 막 이렇게 계속 모아놨었는데 이번에 한 번에 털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잡고 자, 이렇게 했고 여기에 그물망 형태를 갖고 있는 리본입니다. 얘를 쓸게요. 이 그물망 같은 이 리본을 두 겹, 세 겹을 먼저 해서요. 아주 가볍게 그냥 칭칭 감았어요. 그래서 이 끈, 끈 사이에 이 겹쳐짐이 굉장히 어, 너무 예쁘거든요. 그냥 그대로 유지해서 리본은 매듭 한 번만.
굉장히 그냥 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리본까지. 아, 너무 통통 튀고 너무 사랑스러운 꽃다발이에요. 그죠? 장미 꽃다발. 뒤에도 클레마티스. 너무 예쁘다. 그죠? 아, 오늘은 진짜 정말 우연, 아, 우연이 아니지. 정말 오늘은 생각지 못한 정말 기쁜 손님이 와서 너무 하루 종일 즐거웠어요. 여러분들도 삼십 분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기대해 보세요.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 <laughs>
<laughs>